권도훈의 고급, 예, 그 별장이 가장 공을 들이셨다 하셨는데 정말 박제된 동물들 그리고 열대우림 같은 그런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공간이었는데 박성웅 씨 거기 딱 들어갔을 때 어떠셨어요?
그러니까 아프리카에 <clears throat> 정글을 하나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예, 일단 박제된 것들이 많지 실제 박제는 이제 아니고 예, 표현은
음. 음.
실제 박제였어요.
실제 박제예요.
네네.
또 이렇게 새롭게 알아가는 거죠. 예.
조금 그렇네요.
촬영 중에는 몰랐는데.
예, 인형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안 무서웠거든요.
네. 예, 리얼이었다고. 예.
아무튼 거기를 이제 그 사이를 가운데를 그 지나가는 씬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걸 거의 초반에 저희가 찍었죠. 딱 지나가면서 와, 권도훈이 그냥 삼십 퍼센트 완성된 느낌? 그거 하나로, 그 장소 하나로.
아, 이미. 음.
그럼 나는 그냥 그것만 표현하면은 다 설명이 되겠구나. 이 장소 하나로.
그쵸.
그래서 되게 든든했어요. 지나가는데 와, 노력 많이 하셨네 하고.
그 길 자체가 이, 그 미장센 자체가 권도훈의 뭐 야심이라든지 그런 게 욕망 이런 게 다 보여지는.
그런 것도 있고 품격도 있고 품위도 예, 예, 다 보여주는.
음. 품격도 있고 그 품격 좋습니다.
예.
자, 이렇게 다양한 공간.